여보, 세나야, 이거 오해야, 오해. 응?
여보, 이 사람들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아니, 살인미수라니. 법치국가에서 이렇게 죄 없는 사람 막 잡아가도 되는 거예요? 문의사, 지금 뭐 하고 있어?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오빠, 우리 아빠 잡혀가잖아.
이거 오해니까 걱정하지 마. 응?
수갑 차 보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윤솔 씨, 당신을 산장 방화 사건 및 부모 살인미수 사건의 피의자로 긴급 체포합니다. 가시죠.
방화범이라뇨. 제가 왜 불을 질러요? 저 아니에요!
아니, 세상에 이런 억울한 일이 다 있나. 살인미수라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어?
억울하세요? 두려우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요?
여보, 나 믿지? 응? 세나야, 아빠 믿지? 응?
여보!
제가 서까지 동행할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도 일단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
1호 장학생이 서까지 동행한다니 든든하시겠어요. 문도연이 정말로 지켜줄 수 있을진 의문이지만.
아, 아니, 그거 어떻게 됐어?
경찰차 타고 방금 갔어요.
아니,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 아, 살인미수라니. 아, 긴급 체포라니. 아, 어떻게 우리 집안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
아빠가 오해라고 억울하다고 했잖아. 도현 오빠가 경찰서까지 동행했으니까 금방 잘 해결될 거예요, 할아버지.
혹시 너 아침에 납치당한 그 문제랑 연결된 거 아니야?
정말?
아, 나는 심장이 벌렁거려서 미치겠다. 아니, 납치니 살인미수니 뉴스에서나 들을 얘기를 하루아침에. 아, 어지러워.
아니, 미경아.
엄마. 아이고, 사모님.
아니, 오 여사. 얘 데려다가 좀 눕혀. 어? 아, 이러다 쓰러지겠어.
아, 예, 회장님.
아, 오 실장. 자네 뭐 아는 거 없어?
예, 전혀 모릅니다.